오늘은 자 방금 떠올린 프로포즈의 말을 너에게 바칠게. 에, 미친 사랑의 시작이라는 카드 게임으로 어떤 고백을 할 거예요. Yes, yes, yes.
멤버들이 각자 단어 카드를 여섯 장씩 뽑아 고백 멘트를 만들어 한 멤버에게 고백을 전한다. 해당 멤버에게 선택받은 일 위는 일 점 획득. 서로에게 고백은 총 사 라운드로 진행된다. 멤버들이 각자 뽑은 카드로 대사를 만들어 패밀리에게 고백을 전한다. 투표를 통해 패밀리들에게 선택받은 일 위는 삼 점 획득.
오늘 점수가 가장 낮은 사람, 트위터에다가 패밀리아 최악의 고백남, 아, 못쏠 등등의 별의별 안 좋은 말들을 다 적어 놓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자 마이크 다 켜졌습니다.
뭐 게임은 하면서 배우는 거니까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음. 잘 못하면 죽여버릴 거니까 그렇게 하세요. 자, 그러면은 오늘의 게임 시작할 건데, 가장 처음에는 시온이가 고백을 받고 레오, 나, 료타가 고백을 할 건데, 자 그러면 시온이에게 고백하는 레오의 말카드 먼저 여섯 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료타 카드 먼저 뽑을게. 자, 오케이 오케이. 이제 본인들이 이제 각자 만들어주시면 되고, 이제 제 거 이제 밀리들한테 소개하면서 할게요.
<laughs> 잠깐만, 근데 대사가 만들어지긴 했는데 상당히 좀 하드하네요.
어, 원래 그런 게임이에요. <laughs> 일단 그러면은 하는 동안 레오 거랑 내 걸 좀 들어볼까?
저 너무 어려운데요?
저 상황 들어가야 되거든요.
<clears throat> 아, 예. <clears throat> 음.
제 말 끝나면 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무슨 일이야? 이 시간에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며.
미소 속에 너는 부모님이 되길 바라는 거야.
어?
너를 인정할 수 없어.
어?
그렇지만 사랑해.
어? 나니? 도대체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야?
어. 나도 잘 모르겠어.
자, 이제 제 고백 차례입니다. 자, 해주세요.
오늘 김잔에게 방과 후에 남아달라는 메시지를 받았다.
시온아, 너는 그런 꿈을 꾸는 거야. 영원히 끝나지 않는. 이게 뭘까? 사랑이겠지? 너는 나에게 이렇게 말해. 내가 너의 펫이라고.
내가 너의 목에 목줄을 걸고 산책을 시켜도 괜찮을까?
자, 료타님 준비되셨나요?
아, 됐습니다.
무슨 일이야 이 시간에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며?
나는 오히려 기뻐. 심플하게 너에 대해 쭉 지켜보고 있었어. 나와 같은
스토커 새끼.
너, 너만의 흑발에 대해서 뭐든지 알고 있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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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경찰 아저씨 여기에요.
<laughs> 오케이, 이렇게 총 세 명이 김시온에게 고백을 했고요. 김시온, 그의 선택은?
오늘 삼등분의 신랑에게 모두 고백을 받았다. 하지만 내 마음은 나의 부모님을 신경 써준 건 너가 처음이야, 레오야!
아, 이렇게 첫 번째는 <laughs> 레오는 일 점을 획득했습니다. 자, 이제 이번에 레오가 고백을 받을 자, 시온이 카드 먼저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료타 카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카드를 뽑아볼게요. 자, 만드는 동안 레오는 싸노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반에서 가장 이쁜 나 김레오는 초코우유를 먹고 싶어 매점으로 향하는 길이었다. 누군가가 나를 불렀다. 그때부터였다. 그 남자들의 고백이.
오케이, 자 그러면 시온이부터 레오에게 고백!
어머, 시온아 왜 부르니?
레오야, 너의 가치관은 누구에게도 줄 수 없어. 나는 눈치채고 있었어. 너에게 있어 남편으로는 안 되려나?
오!
늘 보고 있어. 사랑해.
아니 아니 맨 마지막에 살짝 소름 돋는데 나는.
이거 오케이 김. 와, 저도 가보겠습니다.
어, 잔 선배 무슨 일이에요?
네가 손수 만든 위험한 고급 도시락. 나는 널 위해서라면 이걸 먹고 죽을 수 있어. 소중히 여길게. 나보다 너를 단둘이 평생 돌볼게. 나랑 사귀어줄래? 에, 자 그럼 이제 마지막 료타 가보자. 료타가.
내가 너의 주인님이라니 바보 같잖아.
오.
나와 즐겨보자고 인간. 죽을 때까지 귀여워해줄게.
와우.
너로부터의 사랑해.
자 그러면은 레오의 선택은?
제 선택은 시온.
딴딴딴.
거의 뭐 정석적인 슈퍼 남친 배려남의 고백.
자 이번엔 저에게 고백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시온이부터 뽑도록 하겠습니다. 레오 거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료타 거 갑니다. 오늘 나의 남동생들이 갑자기 나를 불렀다. 평소와는 다른 수줍은? 도대체 무슨 일로 나를 불렀을까? <laughs> 무슨 일로 나를 아, 음, 음,
어우, 씨, 더러워.
어허
아,
어우,
에요.
아, 아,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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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더러워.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나에게 고백 한번. 아, 음, 음. 시온아, 왜 불렀어?
괄호 열고 대충 창가에 앉아서 펄럭이는 커튼에 슬쩍슬쩍 실루엣이 보이는 김시온. 나는 사랑의 노예. 너에게 있어서 반대로 바보구나. 와타시와 바카다요. 에캠. 아모는 피에로. 나에게 있어 너의 일부인 거야.
아!
사랑해.
아, 잔님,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잔님이 루팡 같은 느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로판 느낌이.
<clears throat> 아, 로판이 아니고 루팡.
아, 알겠습니다. 음, 음, 음.
아니, 다들 상황 설정이 대단한데.
무슨 일로 나를 불렀지?
나와 식을 올리자. 도둑인 채로 좋은 거야.
아, 그래서 루팡.
나는 죽어도 못 보내. 나만의 거짓된 셀럽.
오우, 쉣!
아니, 그렇다고 보물을 훔치시면 어떡합니까?
<laughs> 오!
나머지는 서에 가서 얘기하시죠.
자, 마지막 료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의 부스러기
내 부스러기?
나에게 있어 평생의 소원이야. 의존증은 절대적이니까.
필요 없구나. 사, 사랑해.
<laughs>
제 사랑은요, 정석을 좋아하다 보니 아 레오 뽑도록 하겠습니다.
까비.
우리 아모는 피에로라고 했잖아!
<laughs> 저 거짓된 셀럽 너무 너무 마음을 울렸다. 마지막 료타에게 멤버 고백 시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시온이부터 갑니다. 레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것도 보겠습니다.
나는 패밀리아 어라이벌 고등학교의 최고 미녀 김료타. 오늘은 나에게 고백을 한다는 남정네들이 있던데 정말 이놈의 외모란. 어? <laughs> 난 아무리 잘생긴 남정네가 와도 절대 고백을 받아주지 않을 건데.
중성마녀 아닌가요?
<laughs> 그러니까요.
매니저, 잠깐 와서 물 좀 달아봐.
예, 마님.
내가 좋아하는 봉골레차로 준비했지.
봉, 봉골레차.
봉골레차가 아닌가?
<laughs> 봉골레차.
<laughs> 봉골레 차요?
아, 예. 둥, 둥글레차로 준비했지.
그
고백 시온이부터 료타에게.
뚜벅 뚜벅 뚜벅. 어머! 어, 갑자기 왜 튀어나오고 그래 너?
오늘만큼은 꼭 전해야 했던 말이 있다. 나에게 있어 기르는 게 꿈인 거야. 응? 어째서? 날 사랑해. 놓치지 않아.
날 사랑해라 하지 않았어?
너의 아파트 빼앗고 싶어.
자, 자, 잠깐만, 잠깐만.
<laughs> 너의 아파트.
탈락, 탈락. 사랑 고백이
너의 이름으로
<laughs>
아니라 아파트 고백이잖아.
된 그 아파트 빼앗고 싶어.
아파트 고백.
자, 이제 레오 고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너가 싫다고 말해도 사랑해.
초 양아치였네.
후회하고 싶지 않아. 내가 사줄게. 나와 입맞춤. 비유하자면 봉골레차? <laughs> 바로 갖다 붙여봤습니다.
<laughs> 오, 오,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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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
아하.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편지를 썼습니다. 이제 너에게로의 메, 메시지. 방해꾼인 너의 아버지가 너와 나를 갈라놓더라도 나는 길잡이인 거니까 사랑해.
갑자기 패드립을.
짧국입니다.
아파트 대 봉골레차 대 길잡이.
다 셋 다 싫은데 그냥 안 하면 안 돼요?
아, 빨리 하나 고르세요.
<laughs> 아, 정해야 돼, 정해야 돼요.
아, 고르세요.
그러면은 레오 형이 아닌 시온 형으로 하겠습니다.
역시.
어, 아파트를 고른다고요?
어, 재산을 놀이에.
예.
감사합니다. 이 아파트는 제가 팔아서 예, 제 이제 생계에 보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약간 스펙타클한. 어. <laughs>
감사드리고요.
자, 이제 그러면 현재 시온 일 점, 레오 이 점, 료타 일 점, 잔 영 점으로 이제 흘러가고 있는 상황에서 삼 점짜리 문제입니다. 자, 밀리밀리들에게의 고백입니다. 아, 잠깐만, 야, 야 잠깐만, 야, 야, 야! 김레오 이 새끼 옷 갈아입는 것 봐라! 자, 시온이 카드 먼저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레오 카드 뽑도록 하겠습니다. 김잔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료타 뽑을게요.
자, 그러면은 첫 번째 레오 먼저 시작하도록 우리 레시잔요 순서대로 갑니다.
거짓말이 아니야. 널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어.
허, 어머 어머.
후회하고 싶지 않잖아. 아니, 내가 후회하고 싶지 않아. 어떤 사람이든 상관없어. 요즘 너의 미소 속에 살고 있거든. 정말 사랑해.
야! 자, 시온이 고백 스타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괄호 열고 연예인 김시온과 팬들을 피해 도망가서 비상계단에서 단둘이 있는 상황.
Get that go.
나는 너에 대해서는 뭐든지 알고 있어. 하지만 난 너에게 있어 셀럽인 거니까. 그치만 방해꾼 같은 현실이 우릴 갈라놓더라도 넌 괜찮다고 말했지. 사랑해. 그리고 고마워.
꼭 목소리를 그렇게 했어야 했어? 아니, 잘 해놓고 꼭 목소리를 그렇게 했어야 됐어?
당연하죠. 사랑해.
어, 오케이. 자, 그럼 이번엔 제 차례.
다들 왜 이렇게 진지하게 했지?
사실은 나 눈치채고 있었어. 이제는 너가 연애를 그만두고 싶어 한다는 걸. 심플하게 얘기할게. 이제는 너랑 연애가 아닌 결혼을 하고 싶어. 고급 예식장은 지금 당장에선 내가 할 수 없지만 너를 더 가까이서 볼 수 있는 작은 데서 시작하자. 부모님으로부터는 이미 허락을 받아놨어. 너만의 피에로가 돼서 매일 웃게 해줄게. 소중히 여길게. 사랑해.
역시 광대.
자, 그럼 마지막 에, 김요루뚜루따루 또띠따 Let's go!
그만.
대충 부스러기를 먹고 있는 밀리들한테 간 시점. 부스러기는 필요 없어! 죽은 만큼 즐겨보자고! 너와 나의 암호로는 안 되려나? 암호는 L O V E.
<laughs> 지금 뭐, 뭔 소리고 뭔 소리고 뭔 소리고. 자, 투표창은 료잔레시입니다. 자, 그러면은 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제 눈에 지금 결과가 보이는데요?
살짝 억울한데요?
잠깐만요. 이거 그 투표가 맞나요? 왜죠?
Nice!
아니 나 진지하게 했는데 왜죠?
패밀리아 최악의 고백남은 <laughs> 시온이가 <laughs> 되었습니다.
예, 여러분들 잘 알았고요. 저 한 일주일 휴방하고 올라고요. 예, 너무 예.
너무하긴 했다. 이거는 밀리들이. 시온이 형 표정 봐. 저거 어떡할 거야. 저 쫄깃 나가면
예. 저 이제 방송하고 싶지 않아졌고요. 예.
<laughs>
저 좀 쉬고 올라고요.
오늘 다들 즐거우셨나요?
아니요.
네.
하나도 안 즐거운데요.
누군가에게는 상처가 남는, 누군가에게는 미소가 지어지는 그런 합방이 되었는데, 아이 뭐 이렇게 막 이렇게 그런 거니까 너무 그거 하지 마시고요.
하나도 위로 안 되고요. 예.
어, 시드시드들은 에, 시온이를 보고 싶다면 시온이의 마음을 잘 달래주기 바라고요. 에, 오늘 어라이벌 합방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어때? 마음에 들었어? <laughs> 그럼 여기 옆에 영상도 봐주라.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줄 거지? <laughs>